얘를 보면 이게 현재 A 시간이지. A 말인데 잘 봐. 1시간 있다가 내가 이게 일정한 비율로 늘어나면 AR이라고 할게. 그리고 2시간 있다가 박테리아는 AR 제곱되는 거 따라왔지. 근데 내가 말하고 싶은 게 뭐냐면 중요한 게 이게 여기 있는 이 문제에서는 얘가 A1이고 얘가 A2가 되는 거지 얘가 A1이 아니라고. 왜냐면 1시간 후에 박테리아 수가 그거니까. 그리고 2시간 후에 박테리아 수니까 이게 돼야 된다고. 그럼 A의 N이라는 건 AR의 N승 되는 거 따라. 이해했니? 그럼 여기도 우리가 10시간 후에 6만 마리면 10시간 AR의 10승이 6이고 AR의 20승이 9 되는 거 따라왔지. 그러면 이거를 나눠가지고 정리하시면 정답이야. 양변에 우리가 이거를 제곱을 해줄게. A제곱 R의 20승이고 36 되는 거 따라왔지. 그럼 이거를 이걸로 나눠주시면 없어지고 없어지고 A라는 건 4가 바로 정답이 되는 겁니다. 됐니?